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20절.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면 고난당하는 자가 있으면 서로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야 될 텐데 그가 기도하라고 얘기합니다. 즐거워하는 자가 있으면 딴 사람이 함께 즐거워해야 되는데 그가 즐거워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그는 이렇게 했지만 더 강력하게 그가 이런 말이죠. 그가 기도해야 되고 그가 찬송해야 됩니다. 아니 고난당하는 자가 기도하든지 말든지 뭐 우리가 무슨 하라 마라 얘기합니까? 그냥 둬야죠. 우리는 이것을 나의 말씀으로 읽어야 되죠. 나의 말씀으로 읽어야 된다는 얘기는 나보고 하는 소리죠. 네가 고난당하냐? 그럼 기도해라. 즐겁냐? 기쁘냐? 그럼 찬송해라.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건 딴 사람 보고 이 연단에 서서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할 때 나는 아니다 이러면 안 들립니다. 근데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하면 기도하라 이러면 나보고 내가 기도 안 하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들리는 거죠. 어떻게 알기는요? 다 알죠. 담임 목사가 되면 아무도 모르는 것 같고 나만 아는 것 같아도 늘 기도하신 담임 목사님은 어디서 뭐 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 대로 가서 얘기하면 다 알고 있어요. 얘기해보면 알아요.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 간구하라. 이건 기도하라 할 때는 이제 네 가지를 얘기하죠. 사도 바울은 네 가지 기도를 얘기하는데 중보, 기도, 간구, 감사 이런 게 있는데 기도하라 해놓고 기도는 중보 기도는 남을 위해서 하는 기도고, 기도는 뭐 그냥 대표 기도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 보면 간구는 자기의 있는 것을 있는 사정을 하나님께 간절히 내놓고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주세요. 이게 간구고, 감사는 즐거워서 찬송하고 노래하는 거죠. 그거를 이제 감사 기도 이렇게 네 가지로 얘기하고 있는데, 뭐 그걸 꼭 구분해야 됩니까? 은혜 되는 대로 얘기하면 안 됩니까? 당연하죠. 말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가, 누가 누구에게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가, 같은 기도가 아니라 기도가 구분되어야 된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바울이 그렇게 얘기해 줬어요. 근데 오늘 그 말을 하면서 왜 공동체를 위해서 간구하라 안 하고 공동체가 간구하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우리 교회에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이 담임 목사이지만은 교회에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각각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3절을 읽으면서 우리가 남이가 이런 경상도 사람은 그렇게 말하는데 그런 말을 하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그런 말 하지 마라. 고난 당하는 자는 기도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기뻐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상대만 두 사람만 상대를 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사도 바울도 4장 32절에 믿는 무리가 한마음으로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물건을 조금이라도 자기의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서 해야 되지 남이 아프든지 남이 좋아하든지 말든지 얘기 안 하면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야고보는 자기 고난 당하면 자기가 기도해야지 딴 사람한테 기도해 주세요. 나 고난 중에 있습니다. 이래놓고는 기도했는데 나중에 만나가지고 아무 얘기도 안 합니다. 뭐 고난이 어떻게 됐냐 물으면은 아 그거요. 해결됐어요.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아, 김 빠지죠. 간절하게 기도해 줬는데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간구는 참 모르죠. 딴 사람은 말로 해가지고. 그래 난 딴 사람한테 기도해달라 해놓고 자기는 기도 안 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지금 네 기도는 네가 해라. 기도해달라 하지 말고. 그 얘기를 그렇게 들을까요? 그렇게 들어야 돼 사실은. 네 기도는 네가 기도 안 하고 뭐 뭐 기도해 주세요. 뭐 뭐 기도. 나중에 물어보면 벌써 해결됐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기도해 달라고 했으면 꼭 당신이 기도해 주셔서 이런 일이 잘 됐습니다. 꼭 요렇게 해줘야 돼요. 당신은 합니까? 저도 못하죠. 그럼 저는 이 얘기를 내 얘기로 들었을 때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사도행전 4장 32절은 뭔 말입니까? 그거는 재물에 대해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을 때 우리 공동체는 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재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신의 고난과 그 기쁨에 대해서 얘기한 건 아니다. 만약에 그 자신의 고난을 딴 사람에게 얘기하면 기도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두 사람이 한 공동체에 있는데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고난을 줍니다. 그럼 그거 기도해달라 이러면 그게 기도가 되겠습니까? 그게 구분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재물만큼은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그 공동체는 굶어 죽을 사람이 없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공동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남이가 이러면서 뭐 아픈데도 왜 얘기 안 했어? 뭐 결혼식에 왜 청첩장 안 돌렸어? 너 나 공동체로 생각하지 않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뭐 그런 경우에는 뭐 인사차례로 미안하다 이러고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어쨌든 자기가 기뻐해야지 남이 기뻐 안 해준다고 막 삐지고 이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기뻐하는 거를 기뻐하라고 그러면 오히려 속에서 분이 일어나서 잘난 체 한다 이러고 자랑한다 이러고 이러기 때문에 쉽기 때문에 기쁜 일이 있으면 자기가 기뻐해야 돼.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렇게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설교죠. 야고보서는 설교죠. 14절 읽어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 당회장이라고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그때는 당회장이라는 말 자체가 없었어요. 목사라는 말도 없었고 사역자라는 말도 없었어요. 부목사라는 말도 없었고 전도사라는 말도 없었어요. 오직 교회의 어른은 장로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장로교회는 장로들만 모여가지고 하는데 장로들만 모인 자리 중에서 제일 대빵이 이 당회장인 거예요. 그래서 그 병 들면 우리는 권사님이 목사님 그 사람 병 들었어요. 가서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권사님이 얘기하지만 14절 얘기는 병든 자가 초청을 해야 돼요. 병 들어가 누워가지고 이 가서 목사님 좀 오라고 그래라. 이렇게 사람을 보내서 오라고 해요. 병 들었는데 이것은 누가 고쳐줄 사람도 없고 의사도 교회에는 없으니까 내 혼자 앓다가 죽든지 말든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공동체 안에 있을 때는 항상 119를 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장로들을 불러요. 교회 장로를 불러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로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름을 바른다는 건 뭐예요? 약을 쓴다는 거예요. 약, 고약, 무슨 뭐 우리는 참기름이 약이 되기도 하고 맛있는 음식이 되기도 하고 뭐 양념이 되기도 하고 그렇죠. 이 기름, 올리브 기름은 상처난 데도 바르고 또 속이 안 좋을 때도 기름 먹고, 우리는 지금 속이 안 좋으면은 매실 액기스 먹잖아요. 그렇게 할 때 약을 바르고 그냥 딴 데 쳐다보고 야, 약 발라라. 그래서 왜 약 발랐는데 안 낫나 이렇게 하지 말고 약을 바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약을 약효를 하나님 있게 해주세요. 진흙을 발라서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 기름은 하나님께서 낫게 하는 기름으로 우리가 믿고 발라줍니다. 그리고 발라줘요. 옛날에는, 요즘은 병든 자 이름 뭐가 딱 떠오릅니까? 마음의 병, 우울증, 남들이 얘기하는 정신 착란, 뭐 이런 것들을 병이라고, 제일 큰 병이라고 하죠. 근데 옛날 병은 상처 났는 거, 뭐 이렇게 골 맞는 거, 그게 제일 큰 병이었어요. 속은 뭐 썩어도 뭐 잘 모르죠. 그리고 지금처럼 복잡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데, 그래서 기름을 바를 때는 꼭 기도하고 해야 돼요. 뭐 병원에 가면 무조건 다 고쳐줄 거다 이래 생각하지만 실제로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이 이름은 뭐예요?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이면 병원 갈 때 기도하고 가야 돼요. 어제 저 병원 가봤더니 마음에 안 드니까 저 병원 가야지. 그렇게 하지 말고 딱 가면은 믿을만한데, 교회 장로들은 참 믿을만하죠. 그 교회 장로들이 믿을만하지 못하면 그건 지옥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장로들 정해서 기름을 발라줄 때 우리가 이 병원에 제일 잘한다 하더라, 아니면은 자기 마음에 가까운 데라든가 자기 마음에 드는 병원이라면 믿음으로 가서 하나님, 여기 가서 하나님께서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가야 되지. 그가 마음에 안 든다 저 병원 이 병원 가다가 나중에 코로나 옮겼다고 벌금 내야 된다 이러면 부끄럽잖아요. 그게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지 않아서 그래요. 장로들이 주의 이름을 가지고 기름을 탁 발랐을 때 이 약효가 하나님께서 너는 기름 발라도 안 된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걸 입으로 얘기할 수는 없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아, 그러십니까? 알겠습니다. 여태까지 살려주신 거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집에 장로가 찾아오다니요 감사합니다. 이러고 깨끗하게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여튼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누가? 장로들이. 장로들이 그 환자를 위해서 손을 얹고 기도를 하는데 그게 나을까요? 안 나을까요? 나았습니다. 약을 거의 대부분 낫게 된다는 겁니다. 15절 읽어볼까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받으리라. 이게 장로 그러면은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나이가 들수록 믿음이 깊어지고, 그래서 정년퇴직하고 나면 아예 그만 말씀 선포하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죠. 그런데 뭐 꼭 그렇냐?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러나 혈기가 떨어지고 그러면 거의 대부분 믿음의 장로가 됩니다. 그래서 믿고 기도하는 것은 능력이 나타난다. 믿고 기도하는 기도는 능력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장로를 불러야 됩니다. 젊은 사람이 더 낫지 뭐 압니까? 이러면서 뭐 회사 일에 대해서 목사가 물으면 뭐 목사님 뭐 그런 일은 몰라도 되고 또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만 해주세요. 이런데 믿고 기도하면 그게 이제 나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능력이 디나미스입니다. 누가 기도하면? 장로가 기도하면, 중보하면, 그렇게 합니다. 원래 중보라는 단어는 예수님밖에 못 쓰게 돼 있죠. 원래 다 하자면. 왜냐하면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하고 본인이 죽기까지 했으니까. 우리가 만약에 누구를 위해서 중보한다면은 목숨을 내놓고까지 기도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아픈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그 아픈 것을 그보다 더 아프게 이야기하고 막 이렇게 하면 그 병이 무슨 뭐 중하겠습니까? 중하지 않죠. 중하다고 하는 것은 적어도 내가 최고로 힘들다, 이거 할 때 위중하다고, 이제 곧 갈 때가 됐다, 이런 얘기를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장로가 기도하면 병든 자를 구원하는데 병으로 죽는 게 아니다. 사람은 병으로 죽는 게 아니다. 기도하면서 그 얘기합니다. 장로가. 우리가 죽는 것은 병으로 죽는 것이 아니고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죽는다 하더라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환자가 씩 웃습니다. 아, 그래요? 정말 천국이 있어요? 이러고 웃는데 만면에 희색이 돌죠. 그러면 교회 나가려면 걸어가야 되는데 내가 힘들잖아요. 안 나와도 됩니다. 하나님만 믿으면 됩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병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내가 그동안 죄를 지은 게 너무 많은데요. 그래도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있는 대로 얘기하세요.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내가 그때 옆집 나무 훔친 거, 뭐 그런 것까지도 다 얘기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싹 흰눈같이 모든 죄를 묻지 않고 잊어버립니다. 근데 말 안 하면 안 됩니다. 꼭 말하세요. 그리고 꼭 기도하세요. 그렇게 장로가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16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간구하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기 와가지고 이제 드디어 이제 서로 제일 먼저는 서로 고백해야 돼요. 죄를. 나 니한테 죄 지은 거 있다. 이렇게 고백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 경험적으로 볼 때 미국에서 그런 일을 하다가 크게 잘못된 일이 있는데 우리가 숨겨서는 안 된다 이래가지고 죄 지은 거 다 꺼내놓고 그만 그게 마지막 만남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그게 뭐 얘기 안 해야 되는 거, 하나님께 고백해야 되는 거를 갖다가 막 사람들한테 하니까 막 기절하고 자빠지는 거죠. 그게 그런 일이 안 들었으면 괜찮은데 듣고는 그건 뭐 그 사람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그런 거를 하지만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 율법을 어긴 죄. 우리는 사실은 다 죄인이에요. 죄인 아닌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죄인이 아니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기도가 역사하지 않습니다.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우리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서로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이 말씀은 나를 말씀하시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엄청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근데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니라 이럴 때 난 의인도 아니야 이러니까 이 말은 빼, 이렇게 나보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런데, 그게 아니고 믿음만 있고 믿음만 가지고 기도하면 의인으로 인정해 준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이미 말했기 때문에 이 야고보는 알고 있었던 거죠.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믿고 구하면 나타나는 능력이 듀나미스인데 제일 먼저 회개해야 돼. 죄를 서로 고백해. 나도 고백하고 니도 고백해. 내만 죄인이다. 그 어떤 사람은 며느리가 교회만 갔다 오면 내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하면서 그렇게 힘들게 울고 이러니까 나중에 이제 시어머니가 전도가 돼서 교회 와서 예수님은 누구를 위하여 죽었습니까? 이러니까 자기를 위해서 죽었다 이래 얘기해야 되는데 우리 며느리를 위해서 죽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전부 1인칭으로 들어야 돼요. 그래서 서로 고백하라 이럴 때 내 지은 죄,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얘기했을 때 그게 공동체에서 가장 첫 번째입니다. 내가 뭔 죄가 있어 이러면 공동체 속에 아직 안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딴 말이 아니고 원망하면 죄라고 했잖아요. 우리 얼마 전에 했죠. 어젠가 그젠가 원망하는 것은 죄고 심판받아야 돼요. 그래서 원망하지 않고 죄를 고백하는 것이 회개하는 것이고 그게 죄를 서로 고백하는 것이죠. 그래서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서로 기도해야 되는데 사실은 병 안 걸린 사람 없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병을 특별하게 따로 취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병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래서 병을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게 이제 서로 중보 기도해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의인의 두나미스에 대해서, 의인의 기도에서 일어나는 힘에 대해서 한 사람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이 엘리야인데 17절 읽어봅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이 엘리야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뭐 엘리야서는 없습니다. 그거는 있긴 있었는 것 같은데 그것은 이제 외경으로 우리가 따로 이제 정경 66권에는 안 들어옵니다. 근데 이 엘리야가 북이스라엘 선지자였어요. 이제 내일부터 하는 이사야는 남유다 선지자입니다. 그 어디 나와 있어요? 자꾸 읽어봐야 알아요. 잘 그러면 안 그러면 몰라요. 그래서 그 엘리야는 아합이라고 하는 우상 섬기는 북이스라엘 왕이 있을 때 이제 그 능력이 나타난 이야기를 쭉 기록하고 있잖아요. 역대기에. 그래서 엘리야의 두나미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아합 왕이 우상을 자꾸 섬기니까 하나님이 엘리야를 택해서 네가 이 사람을 고쳐서 북이스라엘을 살려야 되겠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시킨 대로 가서 아합에게 당신 내가 말하면 비가 오고 기도하면 비가 안 온다 이렇게 딱 선포를 하고 자기 고향 그 길르앗으로 갑니다. 길르앗 그릿 시내가에서 혼자서 숨어서 있는데 숨어 있다 보니까 먹을 때 제일 문제예요. 숨어 있는 거 혼자 있는 거는 저도 혼자 하루 종일 방에 가다는 문제는 없는데 먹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방문 열고 문 앞에 갖다 놓은 거 먹고 문 닫아보고 혼자 있으라 하면 있을 수 있어요. 그걸 갖다가 히키코모리라고 그래요. 근데 그래 할 수는 있지만 먹는 게 걱정인데 누가 갖다 줘요? 누가 갖다 줘요?
까마귀.
까마귀가 갖다 주는데 고기도 갖다 주고 뭐 까마귀 입냄새는 좀 나겠지만 갖다 줍니다. 그 떡도 갖다 주고 물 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시내가니까 물 걱정은 안 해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3년 동안 기도해가지고 비가 안 왔는데 시내 물이 마르니까요. 그래 시내가가 벌써 쫙 잦아드니까 이게 3년이 된 거예요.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가서 이제 하라는 대로 하는데 사렙다 과부도 만나고 이제 그런 역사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아합의 그 거짓 선지자 400명, 450명 이 사람들한테 이기지요. 아합의 군대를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을 이기고 하는 역사가 이제 쭉 나오는데, 그때 기도해서 비가 안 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상 열왕기상 17장 1절 좀 같이 읽어볼게요. 천천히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아니라. <clears throat> 열왕기에 갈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고, 이 엘리야는 의인이다. 의인이다. 예수님 닮은 의인이죠. 세례 요한 닮은 엘리야죠. 그런 엘리야가 기도의 능력을 이렇게 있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18절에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왜 다시 기도했을까요? 진짜 바알 선지자와 대결하면서 네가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봐라 이래가지고 막 기도를 하니까 바알 선지자가 yes 이래놓고는 비가 안 오니까 막 가슴을 쥐어뜯고 막 피를 철철 흘리고 그런 기억이 나잖아요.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19절 읽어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며. 오늘 19절 20절 말씀이 네가 하면 내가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한꺼번에 공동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떠나가지고 삐져가지고 안 나옵니다. 삐지면 삐지지만 마음대로 해라. 그리고 내버려 두지 말고 찾아가서, 공동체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지 우리끼리 삐져서 안 된다. 그리고 얘기했을 때 안 그래도 갈라 했어요 이러면 그건 참 잘한 거죠. 근데 그게 네가 한 게 아니라는 거죠. 쟤는 삐졌는데 내가 데리고 왔어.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책임져야 돼, 뭐 이런 생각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누가 한다고요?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되는데, 꼭 알아야 될 상황이 뭐냐 하면은 20절 읽어봅니다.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며. 아유, 하나님, 이제 이 말씀을 쓸 때 좀 확실하게 분명하게 또렷하게 써주면 읽기도 좋고, 그럼 자주 읽고 이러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써가지고 목사님 입에서만 꼭 그런 얘기가 나오게 하세요?
자세히 읽으면 나도 똑같은 사람이 돼요. 왜요? 왜냐하면 성경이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목사님 별도로 따로 세운 게 아니라 성경이 같기 때문에 자세히 읽어보면 그 말인 줄 알아요. 자세히 못 읽으니까 그게 이제 생각이 안 나요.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된다. 니들이 한 것은 내가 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쁜 거 했으면 하나님 한 겁니까? 나쁜 거 해도 내가 너를 그렇게 하도록 했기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죄책감 받을 필요는 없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뻔뻔스러워지기 시작한 거잖아요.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도 이해가 가죠. 그래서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그 영혼을 구원하시고 사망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같은 말이에요. 영혼 구원이나 사망에서 구원받는 것이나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나 다 똑같은 말이에요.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거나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아무리 읽어도 질리지 않아. 왜냐하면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그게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요. 똑같은 말을 하는데도 못 알아들어요. 똑같은 말을 하는데. 그러니까 너희들이 형제를 회심하게 하면 그것이 내가 한 것이며 내가 그의 영혼을 구원할 것이며 내가 모든 죄를 덮을 것인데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된다. 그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겁니다. 자기가 한 일을 자랑하면 죄가 됩니다. 내가 전도를 몇 명 했어. 상 줘야 돼. 이렇게 자랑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은 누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꼭 붙잡고 오늘 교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맡기고, 야, 이 야고보 당회장께서 마지막으로 말한 말을 기억해봐라. 네가 한 거냐? 너 그러면 심판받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용감하고 힘 있는 기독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고보가 마지막으로 한 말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사역을 쉬지 않고 열심히 하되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서로 간에 마음 상하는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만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서 상처 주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